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부 집회 과천 선관위 앞에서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 집회와 시위를 했고, 또 우리 연합, 연합 집회 어, 황교안 대표를 비롯한 부방대, 자유대학, 전한길 뉴스, 예프까지 많은 애국시민들과 함께했습니다. 자, 자, 잠시 후에 미국에서 우리나라의 부정선거 사실을 공식적으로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부정선거가 전 세계적으로 발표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나와서 싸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정선거는 이미 의혹이 아닌 명백한 팩트입니다, 여러분. 팩트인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메이저 언론들 다 조용합니다. 일부 유튜버들만 이렇게 나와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언론 믿지 말고 부정선거 사실은 백 퍼센트니까 우리 함께 뭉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승리합시다.
승리하자!
자, 그래서 어, 이 오늘 삼 부 집회, 이 부 집회 이어서 내일 아침 일곱 시부터 과천 상습 부정선거니 범죄 집단 앞에서, 범죄 집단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주권을 상습적으로 강탈해간 대한민국 최고의 범죄 집단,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적인 지탄을 받고 있는 이 범죄 집단 함께 반드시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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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까도 어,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앞에서 싸우는 분들에게 모두 다 공지를 했습니다. 웬만한 데는 다 공지를 했습니다. 오늘 이 집회는 네, 천창용을 비롯한 시민들, 애국 시민단체들이 네, 모두 함께하는 집회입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까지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네!
자, 사 호선 이거 한 번만 타면은 정부 과천청사역 칠 번, 팔 번 출구에서 한 십오 분 올라가면은 국민들의 주권을 상습적으로 강탈해간 최고의 범죄 집단이 나옵니다. 부정선거가 전 세계에 알려지고 이재명이가 부정선거 가짜라는 사실이 밝혀지면 이재명 타도와 선관위 타도 함께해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 그러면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라고 믿고 저는 정말 선봉에서 부정선거 여야 할 것 없이 한편하는 사실 십 년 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일 부, 이 부, 삼 부 집회까지 함께해 주시고 그 이후에도 월요일부터 토요일 매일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 월요일부터 토요일 네 시부터 일곱 시 천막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칠십, 팔십 되시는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자유대학 박준영을 비롯한 서울대 이서진 양에게도 이런 사실을 계속해서 공지하고 함께하려고 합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모두 함께 싸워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와!
승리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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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말 많이 하시죠? 정말 수많은 선열들의 피와 땀으로 지켜온 자유 대한민국, 너와 나 우리가 함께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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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필수!